안녕하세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추석이죠. 추석이 왔다는 건 하반기에 접어들었다는 건데, 이번 추석은 연휴도 길어서 가족과 함께하거나 혼자서 여유롭게 쉴 시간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소중한 가족이나 고생한 나를 위한 하반기 선물 같은 아이템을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매트인데요. 이렇게 보면 그냥 매트리스 같죠? 근데 그냥 매트리스 아니고 이거 흙매트예요. 웰스의 미네랄 황토 흙매트인데, 제가 생각했던 흙매트의 고정관념을 바꿔버린 신세계 같은 매트였어요. 깔끔한 디자인부터 수면에 도움까지 줬던 이 흙매트 바로 소개해볼게요. 일단 저는 스케줄이 일정하지도 않고 수면 시간이 짧아서 수면의 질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 세대도 보면 한 번에 잠들기가 어렵거나 자다가 자주 깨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잠이 잘 오냐 뿐만 아니라 정말 숙면에 도움도 되면서 건강 관리까지 할 수 있는지를 중요하게 보는 편이에요. 근데 이 흙매트는 단순히 따뜻해서 잠이 오는 수준이 아니라 혈액순환이나 면역력 같은 건강관리에 도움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황토 때문이에요. 이 매트리스 안에 백 퍼센트 국내산 미네랄 황토가 사용됐는데, 제가 가져온 퀸 사이즈 기준 황토볼이 십 점 오 킬로그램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묵직한 무게감이 있긴 한데 바닥에 깔아 쓰거나 침대 프레임에 올려서 쓰는 정도에는 불편함이 전혀 없더라고요. 필요할 땐 혼자서도 옮길 수 있는 정도라서 사용을 안 할 땐 접어서 보관하거나 위치를 바꿔가며 쓸 때도 큰 부담이 없었어요. 거기에 지금 여기 들어간 황토볼이 국내에서 가장 많은 양을 적용한 건데, 이 황토볼이 수면에 어떤 도움을 주냐, 바로 원적외선 발생이에요. 황토 같은 천연 흙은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특성이 있거든요. 이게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체온을 유지하는데 엄청 큰 도움을 줘요. 혈액순환이 수월하게 되면 자는 동안 몸은 더 편안해지겠죠? 그러면서 같은 시간 잠을 자도 더 깊게, 더 질 높게 잠을 잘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알게 모르게 느끼는 몸의 통증이 있죠. 특히 부모님들은 항상 몸이 쑤시고 찌뿌둥해 하시는데, 이 원적외선이 그런 통증이나 염증 완화 같은 부분에서도 도움을 줘요. 여기서 실제로 발생되는 원적외선 수치가 구십일 점 칠 퍼센트예요. 이 수치면 국내 원적외선 관련 제품 중에서는 고성능에 해당하는데 그냥 피부 표면에 머무르는 정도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피부 표면보다 약 사에서 오 센티미터 더 들어가줘야 혈액순환과 근육 이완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그런 거죠. 그래서 더 깊은 부위까지 원적외선이 닿기 때문에 근육 뭉침으로 인한 피로 회복 속도가 더 빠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는 순간에도 컨디션 관리를 하다 보니까 매일 편하게 건강 관리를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숙면에 중요한 건 단순히 따뜻함이 아니라 수면 단계에 맞는 온도 조절이거든요. 이건 실제로 써보니까 잠이 들기 시작할 때부터 깊게 잠드는 구간, 잠에서 깨는 시점까지 분석적으로 온도 조절을 해주더라고요. 수면 모드를 설정하면 약 일곱 시간 동안 알아서 내 수면 상태에 맞게 온도가 변해요. 잠들기 시작하는 입면 구간에서는 약 사십 도로 한 시간 작동을 하는데, 이때 우리 몸의 체온이 살짝 올라가면서 더 편안하게 잠에 들 수 있도록 해주는 온도예요. 그리고 숙면 구간에 들어가면 이때는 약 삼십칠 도로 평균적인 체온을 유지시켜줘요. 이 구간에서 온도가 너무 떨어지거나 높아지면 잠에서 쉽게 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평균적인 체온을 유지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안정 구간에 들어가면 약 삼십오 도로 우리가 느낄 때 가장 쾌적한 수면 온도를 유지시켜줘요. 마지막으로 기상 구간에서는 약 삼십팔 도로 다시 온도가 살짝 올라가면서 평소보다 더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도 실제로 써보니까 그런 개운함이 잘 느껴지더라고요. 컨디션 안 좋을 때 몸 지진다고 하잖아요. 뜨끈한 곳에서 자고 일어나면 몸이 엄청 가벼워지는데 이것도 그렇더라고요. 이런 섬세한 온도가 자는 동안 근육을 쫙 풀어줘서 자고 일어났을 때 뭔가 더 개운하고 정말 푹 자고 일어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보통 일반 온열 매트는 열만 올라와서 자다 보면 피부도 건조해지고 코나 목이 뻐근해질 때도 있잖아요. 근데 이건 온도는 적절하게 유지해주면서 습도까지 쾌적하게 맞춰주니까 너무 건조하지도 않고 그렇게 습하지도 않게 딱 알맞은 환경을 맞춰줘서 자는 내내 편안했어요. 게다가 우리 체온이 일 도 상승하면 면역력이 다섯 배 강화된다는 말 아시죠? 이건 그런 온열 효과까지 챙겨주니까 단순히 잠만 자는 게 아니라 그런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주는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보통 아빠들은 조금만 뜨끈해져도 더워하지 않나요? 저희 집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엄마 온도에 맞추면 아빠가 더워하시고 아빠 온도에 맞추면 엄마가 추워하시는데 이건 좌우 분리 난방 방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쓰실 때도 각자에게 맞는 온도를 편하게 설정하고 써주면 됩니다. 온도 설정도 일 도 단위로 더 정확하게 맞출 수 있으니까 맞춤형 매트리스 같은 느낌이에요. 또 요즘 매트리스 살 때 꼼꼼하게 보는 부분이 안전성이에요. 우리 몸에 밀착하는 거라 저도 엄청 꼼꼼하게 따지는데 환경, 온도, 전자파까지 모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일단 라돈, 포름알데히드 같은 유해물질이 전혀 검출되지 않아 부모님들 혹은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면역력 낮은 분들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온도 조절 장치는 자동 꺼짐 기능이 있어서 혹시 모를 위험을 방지할 수 있고 그 외에도 케이씨 안전 인증서를 받아서 훨씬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제가 쓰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도 소개해볼까 하는데 사실 저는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흙침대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뭔가 투박할 것 같고 황토색에 누가 봐도 흙침대인 것 같은 그런 거? 근데 이건 그런 느낌 전혀 없이 완전 깔끔한 디자인이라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냥 고급스럽고 비싼 매트리스 같은 느낌이라 어느 집에 있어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디자인이거든요. 자세히 보면 육각형으로 스티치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단순한 패턴이 아니라 황토에 들어있는 천연 미네랄 성분을 모티브로 만든 디자인이라고 해요. 황토에는 칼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서 원적외선을 방출하는데 그런 특징을 잘 표현한 거죠. 이건 또 퀄팅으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폭신폭신하기도 하고 잘 때 내 몸을 더 착 감싸주는 느낌이더라고요. 만져보면 원단 자체가 고급스럽고 좋은 걸 썼다는 게 확 느껴지는데 독일의 텍스텀이라는 유명 원단 업체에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오코텍스 유럽 친환경 인증을 받아서 유해 화학물질도 전혀 없고요. 또 매일 쓰는 거라 이런 원단도 중요하고 텐션감도 중요하잖아요. 너무 과하게 딱딱하거나 푹신하면 수면에 오히려 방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텐션감이 중요한데 이건 아래는 탄탄한 탄성폼이고 위는 푹신한 메모리 폼으로 이중 구성이 돼 있어요. 덕분에 침대 프레임에 올려주면 바로 매트리스처럼 쓸 수 있고 바닥에 바로 깔아도 토퍼처럼 편안하게 쓸 수 있어요. 매트리스 같은 건 한 번 사면 오래 쓰는 특징이 있는데 그러다 보면 모서리가 해지고 막 보풀이 생기고 하잖아요. 그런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무려 이십이만 번의 표면 마모 테스트를 거쳐서 훨씬 더 튼튼하고 좋은 내구성을 갖고 있다는 게 이 흙매트의 특징이에요. 당연히 방수, 방오 기능도 있어서 일상 오염에 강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원단부터 디자인까지 고급스러운 스타일이라 부모님께 선물로 드리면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저도 직접 써보니까 숙면에 확실히 도움이 돼서 일어났을 때 개운함이 다르고 꿀잠 푹 잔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깊게 잠들기 어려운 부모님들께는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심지어 구월 신상으로 나온 거니까 선물해드리면 만족도 이백 퍼센트로 효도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전국 무료 배송에 전문 기사님이 직접 와서 설치도 해주시고 사용법까지 엄청 친절하게 알려주시더라고요. 일 년 동안 무상으로 에이에스까지 받아볼 수도 있고요. 원래 흙침대가 선물로 인기가 많았는데 가격이 조금 부담되잖아요. 근데 이건 활용성은 훨씬 좋고 가격은 부담이 적어서 올 가을 겨울에 우리 부모님들께 건강한 수면을 선물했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믿고 보는 하디픽으로 돌아올게요.